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차를 거듭하면서 이제는 같은 문제들이 계속 출제되기 때문에 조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다음 식품의 분류 중에서 곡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그랬습니다. 눈에 보시면은 들어오는 게 있으시죠? 보리, 조, 완두, 수수. 답은 어느 것입니까? 네, 완두입니다. 완두는 무엇입니까? 콩입니다. 완두는 두류에 속하는 것이죠. 다음 2번입니다. 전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아밀로스와 아밀로펙틴의 비율이 2대 8이다. 식혜것은 전분의 효소작용을 이용한 식품이다. 동물성 탄수화물로 열량을 공급한다. 가열하면 팽윤이 되어 점성을 갖는다. 답은 그냥 눈에 들어오시죠? 전분 무엇입니까? 식물성 탄수화물이죠. 그럼 답은 3번 동물성 탄수화물이다 라는 것이 틀렸습니다. 해설을 보시죠. 전분은 식물성 탄수화물이다. 곡류와 감자류가 주된 공급원이다. 다음, 이거는 필히 알아두셔야 됩니다. 찹쌀과 찰옥수수의 전분은 아밀로펙틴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게 찰진 성격이에요. 그 다음에 뭡니까? 찰지기 때문에 노화가 더디죠. 그래서 찹쌀, 찰옥수수는 아예 아밀로펙틴으로 되어 있다. 예를 들면 맵쌀은 어떻습니까? 아밀로스가 20이면, 아밀로펙틴이 80이면 아밀로스가 20이죠. 2대 8이죠. 근데 찹쌀은 아예 아밀로펙틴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아밀로펙틴은 아밀로스보다 호화되기가 어렵다. 이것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호화되기는 어렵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찹쌀을 이용한 음식은 조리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러나 노화도 더딥니다. 자, 굳어지는 것도 맵쌀보다 더디다는 얘기입니다. 전분의 입자의 크기가 클수록 호화가 빠르다. 그렇죠? 쌀 같은 경우는 전분 입자가 작죠. 그러나 감자나 고구마는 전분의 입자가 큽니다. 어떤 것이 더 빨리 익겠습니까? 감자나 고구마가 더 빨리 익어요. 쌀보다. 전분의 입자의 크기가 클수록 호화가 빠르다. 감자, 고구마와 같은 서류의 전분 입자가 곡류의 전분 입자보다 커서 호화되기가 쉽다. 이 표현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전분의 호화와 점성에 대한 설명으로서 틀린 것은, 호화는 뭡니까? 우리의 예로 말하면 밥 되는 거. 점성은 뭡니까? 찰진 거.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곡류는 서류보다, 서류는 뭐라고 했습니까? 덩이식물, 식물, 감자나 고구마죠. 쌀 같은 것은 감자나 고구마보다도 호화 온도가 높다. 맞습니다.
전분의 입자가 클수록, 감자나 고구마 생각해 보세요. 빨리 호화된다. 맞습니다. 소금은 전분의 호화와 점도를 억제한다. 이거는 조금 살펴봐야 합니다. 산을 첨가하면 가수분해를 일으켜 호화를 촉진시킨다. 이것은 분명히 틀렸습니다. 예, 산을 첨가하면 가수분해를 저해해서 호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밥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소금은 전분의 호화와 점도를 억제한다 그러는데, 호화는 오히려 촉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점도는 억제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건데요. 어떻든 4번이 확실히 틀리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답은 4로 골라야 합니다. 산첨가, 가수분을 일으켜서 오히려 호화를 저해한다. 전분에 산을 가하면 전분이 가수분해를 일으켜서 호화가 잘 일어나지 않으며 잘 안 된다는 얘기죠. 밥이. 점도도 낮아진다. 4번입니다. 호화된 전분이 노화를 일으키기 어려운 조건은 무엇이냐 그랬습니다. 노화를 일으키기 어려운 조건이라는 것은 말은 뭐예요? 잘 굳어지지 않는 이런 말이죠. 자, 온도가 0도에서 4도, 수분 함량이 15 이하일 때, 수분 함량이 30에서 60%, 전분의 아밀로스 함량이 높을 때. 자, 전분의 아밀로스 함량이 높으면 어떻습니까? 잘 굳어지죠. 잘 굳어지지 않으려면 뭐가 높아야 됩니까? 아밀로 펙틴의 함량이 높아야 합니다. 이것이 높아야 잘 굳어지지 않죠. 아밀로스는 잘 굳어지게 하는 요소가 더 많아요. 아밀로스 함량이 높으면 잘 굳어집니다. 수분이 30에서 60%일 때 가장 잘 굳어지는 조건입니다. 온도가 0도에서 5도씨일 때 가장 잘 굳어지는 조건입니다. 그러나 수분 함량이 15% 이하이거나 또는 60% 이상이면 잘 굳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답은 15% 이하일 때 또는 60% 이하일 때, 이상일 때, 이런 때는 잘 굳어지지 않습니다. 자, 전분의 노화. 호화된 전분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밥이 된 이런 말이죠. 호화된 전분을 공기 중에 그대로 놔두면, 그러니까 밥이 된 그대로 놔뒀어요. 그러면 분자 구조가 다시 규칙적으로 정렬되어서 뭐가 같습니까? 생전분, 예, 그 딱딱해서 쌀과 같은 그런 생전분의 구조와 같은 물질로 변하는 현상, 그것을 뭐라고 그런다? 노화라고 한다 이 말이죠. 자, 노화가 빨라지는 조건을 한번 보면 온도가 0도에서 5도씨일 때 가장 빨리 노화가 진행됩니다. 굳어진단 말이에요. 수분 함량이 30%에서 60%일 때, 그 다음에 아밀로스의 함량이 높을수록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아밀로펙틴의 함량이 낮을수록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거예요.
기타 전분의 입자의 크기가 작을수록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쉽게 말하면 쌀밥하고 감자나 고구마 중에서 어떤 것이 더 빨리 딱딱해질까요? 쌀밥이에요. 전분의 입자의 크기가 쌀이 적죠? 적을수록 노화가 빨리 된다는 얘기예요. pH 산가도가 높을수록. 자, 노화 방지법을 보십시오. 이거 반대죠. 0도씨에서 5도씨가 가장 노화가 빨라지는 거니까 0도씨 이하로 가거나 아예 60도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거나, 그러면 노화가 방지돼요. 15% 이하, 수분 함량이 15% 이하이거나 또는 60% 이상이거나, 아밀로스의 함량이 높을수록 노화가 빨라지기 때문에 아밀로스의 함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노화는 더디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찹쌀을 보세요. 찹쌀의 경우에 아밀로스 함량은 어떻습니까? 없습니다. 아밀로스는 없어요. 전량 무엇으로만 되어 있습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밀로펙틴으로만 되어 있죠. 자, 설탕, 지방, 유화제의 첨가, 이러한 것은 노화를 방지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잠깐 화면에 끊겨서 죄송합니다. 자, 다음입니다. 강력분을 사용하지 않는 것 그랬습니다. 강력분을 사용하지 않는 것. 일단 답을 한번 맞춰보시죠. 식빵, 마카로니, 피자 이런 건 강력분을 사용해야 합니다. 강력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답은 케이크입니다. 자, 밀가루에서 강력분, 중력분, 박력분 이런 말을 쓰죠. 우리가 아주 쉬운 말로 강력분은 끈기가 많은 것입니다. 중력분은 비교적 끈기가 떨어집니다. 밀의 껍질 부분이 많습니다. 박력분은 무른밀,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밀 같은 거예요. 예, 이걸로 만든 밀가루로 끈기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강력분에 주로 쓰이는 것은 끈기를 요하는 것, 식빵, 하드롤, 파스타, 피자, 마카로니 같은 것이고요. 중력분은 주로 중국집에서 쓰는 거 이렇게 보시면 소면, 우동, 이런 면류 또는 크래커 이런 건 중력분입니다. 박력분은 주로 이 튀김옷 입히는 거, 과자나 케이크 같은 거 잘 부스러지거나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것도 끈기가 떨어지는데 무르밀로 만들었다. 눈도장 찍어 두십시오. 강력분, 끈기가 많다. 식빵, 하드롤, 파스타, 피자, 마카로니. 중력분, 주로 중화요리에서 쓰이는 소면이나 우동 등의 면류, 크래커. 박력분은 케이크, 과자, 튀김옷.
6번입니다. 감자의 싹과 녹색 부위에서 생성되는 독성 물질은 그랬습니다. 제가 그 복태 얘기를 여러 번 했었죠. 자, 감자를 두면서 솔라시도 노래를 불렀다. 감자는 솔라닌이 많습니다. 리신은 피리를 불었다 그러죠. 예, 피마자, 리신입니다. 복태가 뭐라고 했습니까? 청하라는 노래를 부르겠다, 뭐 이렇게 했다고 그러죠. 예, 이 청은 청매실, 예, 살구 그런 것입니다. 아, 아미그달린입니다. 그래서 아미그달린은 살구, 청매실, 예, 이런 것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리신은 피마자. 시큐톡신은 뭡니까? 독미나리. 예, 독미나리에 있는 독입니다. 자, 감자의 싹과 녹색 부위 생성 독성 물질, 솔라닌입니다. 날콩에 함유된 단백질의 체내 이용을 저해하는 것은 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티트립신입니다. 죄송합니다. 안티트립신입니다. 자, 날콩에는 단백질의 소화 흡수를 방해하는 트립신 저해제입니다. 트립신 저해니까 안티가 붙겠죠. 안티트립신이 들어있으나 이걸 가열 처리하면 기능을 상실해서 단백질의 소화율과 이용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날콩에서는 소화효소를 방해하는 트립신 저해제인 안티트립신이 있지만 가열하면 없어진다. 대두를 삶을 때에 거품 등이 생기는 것은 사포닌 때문이다. 이런 지문도 나오니까요. 알아두시고요. 대두 단백질의 글리시닌 성분은 두부 응고제, 황산화칼슘, 염화마그네슘, 염화칼슘 등에 의해서 열에 의해 응고되는데 이 성질을 이용한 것이 두부이다. 단백질의 글리시닌이 염분과 만났을 때 응고되는 것을 이용한 것이 두부이다. 펩신, 아까 나온 거 펩신은 뭐냐 이거죠. 척추동물의 위액 속에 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를 펩신이라고 합니다. 글로불린은 순수한 단백질 중에서 물에 잘 용해되지 않는 단백질을 글로불린이라고 하는데 면역제로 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펩신, 척추동물의 위액 속에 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 글로불린 주로 면역제로 사용된다. 트립신, 안티트립신, 단백질 체내 이용을 저해하는 거, 안티트립신. 14번입니다. 두류 가공 중 발효 과정을 거치는 것은 그냥 눈에 들어오시죠? 된장입니다. 자, 두류 가공품 중에서 발효 과정을 거치는 것은 장류입니다. 장류, 된장, 고추장, 간장, 청국장 등 이건 발효와 숙성 과정을 거쳐서 완성됩니다.
자, 여기에서 유부 그랬죠? 유부는 뭡니까? 두부를 기름에다 튀겨서 부쳐낸 것입니다. 유부초밥 만드는 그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피넛버터는 뭡니까? 땅콩이나 이 콩을 간 것으로서 뭐 하는 겁니까? 뭐 과자나 빵에다가 발라서 먹는 거 있죠? 이 슈퍼에서 파는 거죠. 이런 것을 피넛버터라고 합니다. 발효 과정을 거치는 것은 된장, 간장, 이런 장류입니다. 다음 9번입니다. 채소의 분류로 옳지 않은 것은 어떤 것이냐 그랬습니다. 얼른 봐도 과채류, 근채류, 경채류, 잎채류라고 하지 않죠. 엽자를 쓰죠. 엽채류. 잎이나 줄기를 식용으로 하는 채소, 엽채류입니다. 과채류는 과실이나 씨를 식용으로 하는 채소, 토마토 같은 것이죠. 근채류는 뿌리를 식용으로 하는 채소, 뭐 당근 같은 거, 무 같은 거. 경채류, 줄기를 식용으로 하는 채소. 틀린 건 뭡니까? 9번에 1번, 잎채류가 아니라 엽채류 이렇게 말합니다. 잎이나 줄기를 식용으로 하는 채소는 엽채류입니다. 과채류는 토마토 같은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시금치의 녹색을 최대한 유지시키면서 데치려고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 그랬습니다. 자, 이런 것은 복잡하게 많이 보면 오히려 헷갈립니다. 답을 찍어보죠. 100도씨의 다량의 조리수, 물이 많아야 한다는 얘기죠. 뚜껑을 열고 단시간 재빨리 헹군다. 이 용어로 그대로 외워두세요. 100도씨는 다 같죠? 끓는 물이니까 100도씨. 다량이냐 소량이냐 물이 많아야 돼요. 그래야 푹 집어넣었다 빼겠죠? 소량의 물로 해가지고 자꾸 데친다고 찌적거리다 보면 시간이 길어져서 물러져 버리고 안 돼요. 그래서 다량의 조리에서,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할 거냐 열 거냐 열고 하셔야 돼요. 뚜껑을 열고 단시간에 데쳐야 돼요. 뚜껑을 닫을 시간도 없겠죠? 열어놓은 상태에서 한번 휙 뒤집는다 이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찬물에 재빨리 헹궈야 돼요. 눈에 들어오셨죠? 다량의 조리수에 뚜껑을 열고 재빨리 데쳐서 재빨리 헹군다. 답은 1번입니다. 녹색 채소 조리 시 다량의 조리수. 이것도 지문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소금 1% 소금물. 그러면 더 색상도 좋아지고 좋습니다. 뚜껑을 열고 데쳐야 휘발성 유기산에 의한 갈변을 방지할 수 있다. 예, 뚜껑을 열어줘야 이 휘발성 유기산이 날아가니까. 그래서 갈변, 갈색으로 변하는 그것을 색깔이 변하는 걸 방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10번입니다. 감자의 효소적 갈변을 억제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감자를 썰어놓고서 조금 있다 보면 갈색으로 변하죠. 뭡니까? 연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스코르빈산을 첨가하거나 아황산을 첨가합니다. 그리고 물에 담가놔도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억제하는 방법이죠. 질소 첨가 아닙니다. 요거는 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닌 것은 그랬으니까 질소 첨가입니다.
자, 감자의 효소적 갈변을 억제하는 방법. 물에 담가서 산소와의 접촉을 막아버린다. 예, 그러면 갈변을 좀 방지할 수 있죠. 아스코르빈산이나 0.25%의 아황산 등 환원성 물질을 첨가해버립니다. 예, 주로 식품 첨가물로 이런 거 첨가해서 나오죠. 연근 같은 거. 그래서 색깔이 하얗죠. 원리대로라면 그렇게 하얄 수가 없어요. 갈색입니다. 그리고 레몬즙이나 오렌지즙 등을 뿌려놓는 방법도 갈변을 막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한번 보시죠. 감자의 효소적 갈변을 억제하는 방법, 질소 첨가입니다. 네, 여러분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채널은 조리기능사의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동영상을 제작으로 조리기능사가 되시려는 분들에게 약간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하며, 더 나아가서는 미래의 조리사 여러분들과 함께 조리사의 새로운 장르를 열어가는데 저도 동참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